오늘 8월 4일 일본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일정을 잡게 된 뜻은 오늘 일본의 원폭이 당시 미국의 정부에서 암호처럼 부르는 이름 리틀보이를 원자폭탄을 던졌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조그만 원자폭탄이었는데 어제 깜짝 놀라서 두 방 맞고 급하게 일본이 항복을 했습니다. 현재 우리 인류가 인간이 가진 기술로는 통제할 수 없는 핵무기, 핵이라는 핵발전소를 포함한 핵에 대해서 완전한 통제력이 없음에도 이것을 이용해서 핵발전소에서 나오는 오염수를 버린다거나 또는 핵무기 개발을 정당화하려는 그런 세력들이 지구상 여기저기서 특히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민족에게서도 이상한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그렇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어느 한쪽에 지지해서 동조를 얻고 경찰 조직이든 공무원 조직이든 있으면서 진급의 기회로 삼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올바른 인간을 존중하는 생명과 인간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이 없는 소위 철학이 없는 이 많은 것들은 모두 다 부정되어야 하고 마땅히 비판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올바른 것을 이야기하고 전해야 합니다. 그곳에는 인간의 이름으로 자기가 속한 곳이 어느 곳이라도 모두 다 동조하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